예, 인사드리겠습니다. 제가 대, 재선에 다시 나섰습니다. 저는 서울 시민들이 서울교육의 안정성과 지속적인 혁신을 바라기 때문에 저를 재선에 나서도록 하셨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이제 지금까지 서울교육은 계속 단절의 아픔을 겪어왔습니다. 이제 그런 단절의 아픔이 지속될 수는 없습니다. 그것은 곧바로 우리 교육공동체의 상처입니다. 그리고 우리 아이들에게는 직격탄입니다. 우리 아이들의 미래에 큰 상처가 됩니다. 저는 우리 여기 계신 동지들과 함께 정말 서울교육의 안정적인 새로운 역사를 이번 육 일삼 선거를 통해서 함께 쓰고 싶습니다. 맞습니까? 제가 그렇게 여러 번 천명을 했습니다. 문재인 정부의 교육개혁은 시작도 하지 않았다. 이제 문재인 정부 교육개혁은 유월 이후에 새롭게 시작돼야 됩니다. 문재인 정부 교육개혁에 제가 든든한 버팀목이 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바로 함께해 주셔야 합니다. 김상곤 장관이 주도하는 교육부 교육개혁의 균형추 역할을 제가 또한 하겠습니다. 김상곤 교육부 교육개혁에 대해서는 여러 가지 불안정한 시선도 많습니다. 우려도 많습니다. 그러나 저는 김상곤 교육감과 오랜 동지입니다. 교, 민주화를 위한 전국 교수협의회에서 함께했던 동지입니다. 제가 그 동지와 함께 문재인 정부의 교육개혁을 흔들림 없이 추진해서 우리 아이들이 행복한 교육, 우리 아이들이 행복한 학교, 그리고 우리가 구호로 쓰고 있습니다. 우리 아이들이 학, 가고 싶은 학교, 아침이 설레는 학교, 아침이 설레는 학교를 우리가 여기 계신 여러 동지들과 함께 만들어야 되겠습니다. 맞지요? 지난 박근혜 정부 사 년 시기는 의성대 의원님도 얘기하셨습니다마는 저에게는 대단히 어려운 시기였습니다. 솔직히 뭘 하나 하려도 바로 발목이 잡혔습니다. 여러 가지가 정말 제약을 했습니다. 더더군다나 육 개월도 되지 않은 시기에 제가 기소되고 재판을 받았습니다. 다른 분들은 모르시겠습니다만은 제가 이 년 삼 개월 동안 재판을 치르면서 교육감직을 수행했습니다. 그것도 일 심에서 제가 유죄를 받아서 많은 분들이 곽노현 교육감처럼 이제 곧 중도 낙마하겠구나, 박근혜 정부에 의해서 그런 우려와 염려를 해주셨습니다. 그런데 제가 버틸 수 있었습니다. 우리 교육공동체의 많은 분들이 정말 공대위를 만들어서 이 년 삼 개월 동안 함께 싸워주셨습니다. 그 싸움을 통해서 제가 재판을 이기고 그래도 혁신교육의 불씨를 지킬 수 있었습니다. 고맙습니다. 우리 교육공동체가 저를 지켜줬기 때문에 제가 이 심에서 박근혜 정부의 탄압을 뚫을 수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것도 궁극적인 완성은 아니었습니다. 제가 박근혜 정부의 탄압을 뚫고 재판의 굴레를 벗어날 수 있었던 것은 궁극적으로 촛불혁명의 영향입니다. 그것은 서울시민의 위대한 투쟁의 효과입니다. 이것은 제가 단순히 빈말이 아닙니다. 저에게 판결을 내려주지 않고 있었던 그 일 년 삼 개월의 재판을 촛불의 위대한 힘이 대법원으로 하여금 저를 법의 굴레로부터, 재판의 굴레로부터 벗어나게 해주셨던 것입니다. 고맙습니다. 저는 그래서 박근혜 정부의 그 어려운 조건에서 혁신의 불꽃을 놓칠 수 없었습니다. 그래서 일관된 혁신의 기조를 유지했습니다. 그러나 그것은 조용한 변화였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렇게 씁니다. 조용한 변화, 일관된 혁신. 조용한 변화, 일관된 혁신, 이렇게 쓰고 있습니다. 이제 문재인 정부는 교육혁신에, 교육교육의 새로운 장이 열리고 환경이 열리고 새로운 조건이 열리고 있습니다. 저는 이제 조용한 변화, 일관된 혁신을 담대한 변화, 일관된 혁신으로 바꾸겠습니다. 담대한 변화, 일관된 혁신의 기조를. 혁신은 사 년에 이어서 팔 년까지 이어질 것입니다. 교육, 혁신 교육혁명의 위대한 역사는 팔 년 동안 이제 지속될 것입니다. 여러분 동지들께서 이 대장정에 함께 해주시겠지요?
그래서 우리 팔 년 교육혁명을 통해서, 문재인 정부 교육혁명을 통해서 태어난 집은 달라도 배우는 교육은 같은 그런 평등한 교육, 따뜻하고 정의로운 서울교육을 만들어야 됩니다. 여기 계신 교육혁명의 동지들은 저희가 바로 경제를 다룰 수 없습니다. 사회개혁을 다룰 수는 없습니다. 국가개혁을 바로 다룰 수는 없습니다. 그러나 저는 교육을 통해서 새로운 경제, 새로운 사회, 새로운 국가를 만드는 기반은 놓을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궁극적으로 새로운 국가와 새로운 경제와 새로운 사회는 그것에 몸담고 살고 있는 미래 세대에 의해서 유지돼야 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교육이 중요합니다. 새로운 국가와 새로운 경제와 새로운 사회를 몸에 지고 그 속에서 살아갈 미래 세대는 새로운 교육을 통해서 만들어져야 됩니다. 바로 그런 의미에서 우리의 교육혁명은 새로운 교육혁명이어야 합니다. 이 새로운 교육혁명에 여기 계신 분들이 저의 동지입니다. 여러분들이 함께 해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자, 이런 이 모든 소망과 기도와 안타까움과 공감을 모아서 이제 팔 년의 교육혁명을 여기 계신 동지들과 함께 서울시민과 함께 완성하기 위한 대장정에 이제 함께 가도록 합시다. 고맙습니다.